자, 우리 HLB 얘기 좀 해볼까요? 리보세라닙에 대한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다는 게 맞죠? 그죠? 많이 나오고 있고. 자, 전이성 폐암, 리보세라닙 방사선요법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. 이 방사선 치료만 진행하는 것보다 리보세라닙을 병용하는 게 굉장히 효능이 좋다는 얘기가 있고, 이왕이면 그죠? 저도 이제 몸이 많이 아픈 사람이긴 하지만 많은 환우분들한테 역시나 제가 환우분들이 하면 저도 이제 환자기 때문인 거예요. 제가 생각보다 몸이 안 좋은 사람인데 많은 환우분들 좀 긍정적인 좋은 얘기가 되죠. 그래서 아주 희망을 주는 어떤 저런 그 약품인 것 같은데, 사실 저는 믿어요, 리보세라닙을. 그래서 항상 제가 영상 첫 번에 알려드리는 건데, 저는 믿기 때문에 HLB를 투자하고 사긴 하지만, 만약 본인이 제약회사가 불안하다거나 도저히 리보세라닙을 못 믿겠다 그러면 처음부터 투자하지 않는 게 맞아요. 그래서 나중에 막 HLB 날아갈 때 그때 가서 쫓아가서 사려고 하지 말고 자기가 스스로 리보세라닙에서 많은 공부를 해봐야죠. 한 다음에 아, 이 제약이, 이 약품이 5월달에 NDA 신청도 있고 만약에 통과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뭐 많이는 못 사더라도 내가 그 통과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믿고, 뭐 통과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죠. 우리 모르는 거예요. 우리가 FDA 심사 담당자가 아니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린 몰라. 될지 안 될지. 그렇지만 그런 가능성에 희망이 있다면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자금 한번 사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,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거죠. 본인이 못 믿을 것 같으면 처음부터 사지 않아야 돼요. 나중에 산 다음에 엄청 고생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애초에 믿고 사는 거죠. 리보세라닙을. 이런 마인드, 이런 마음가짐이 중요하고, 이 마이크로바이옴 얘기가 계속 나오죠. 26일 날 결정이 될 것 같아요. 최초에 먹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가 허가 결정 임박하고 있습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관련주 좀 지지부진하죠, 요새. 이제 막상 저것 때문에 떨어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결정이 나오면 이제 재료 소멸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정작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가치라든가 그 회사의 밑에서 거래가 터졌는지, 그러고 자리를 잘 지켜주는지 이런 게 훨씬 중요합니다. HLB 오랜만에 공매도 좀 살펴볼까요? 공매도 같은 것도 잘 안 봐요. 사실 이게 너무 하루하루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거든요. 너무 공매도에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면 갑자기 회사를 못 믿게 돼요. 한 8%대 나왔네요. 그죠? 애생이 좀 많이 나오죠. 뭐 줄었다 늘었다 공매도 자기 마음대로입니다. 일단 시장이 밀리게 되면 시장 수급에 의해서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. 이제 HLB가 거의 3만원대 이상에서 놀고 있죠. 자, 추세 전환과 턴을 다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매일매일 같은 얘기만 하고 같은 방송만 한다고 하는데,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주식에서 정말 중요한 그런 것 같아. 예, 꾸준한 모니터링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어떤 종목을 최적의 매수 타임을 잡기 위해서 모니터링이 필요한데 이게 매일매일 똑같은 것 같아요. 똑같지 않거든요. 자, 제가 하나 예를 들면 전 지금부터 박셀바이오를 관중에서 뺄 거예요. 뺄 건데 박셀바이오가 이제 엄청나게 올라갔죠. 그죠? 앞으로 더 갈지 안 갈지 전 그런 거 몰라요. 그런데 제가 박셀바이오를 꾸준히 모니터링 해드렸죠. 매일 보고 있었어요. 그죠? 매일 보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게 되냐면 나의 매수 타임이라는 게 정확하게 정해지죠.
이때가 다중바닥권이라고 그랬건 제가 이 박셀바이오가 언제부턴가 월봉에서 바닥을 깨지 않고 바닥바닥 거리고 있죠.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주가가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그 이하로 안 밀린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이걸 지켜주기 때문에 그린 거예요. 이건 개인이 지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누군가 이 가격이 되면 이거 굉장히 싼데? 사고, 떨어지면 또 싼데 하고 사고, 이게 세력들이겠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매집이 이루어지는 거죠. 그럼 어떤 현상이 펼쳐지게 되냐면 이러한 다중바닥을 잘 지켜주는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자꾸 들어오면 반드시 생각이라는 걸 해봐야 돼요. 이걸 우리는 저는 뭐라고 하냐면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이런 데 속지 말고 그냥 꾸준히 사는 거예요. 어떻게 됐냐면 여기 이제 하루하루 일일 비하는 사람들은 이제 큰일 났겠죠. 막 7% 떨어지고 막 2% 떨어지니까 막 박셀바이오 큰일 났어, 다 떨어졌는데, 그럼 이 거래량은 왜 들어왔냐는 거죠, 도대체. 이분들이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라고 거래량 들어왔다고 말도 안 돼요. 어떤 세력들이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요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그죠? 아무리 못 팔아도 이런 데죠. 그러니까 이때 거래량을 잘 보고 있었어야 되고, 이렇게 좀 지지부진하긴 해도 결국은 빵 때렸죠. 그러면 여기서 이런 기가 막힌 매수 타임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 친구를 하루도 빠지지 말고 모니터링을 해둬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때도 매수 타임이 되고, 특히나 이렇게 한번 거래이 터지고서 돌아나갈 때 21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중요한 매수 타임이 된다 그랬죠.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정배열이 시작됐다고 그랬죠. 그러니까 정배열이 시작되자마자 그냥 확 날아갔죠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은 살 자리가 없죠. 박셀바이오. 이거 어떻게 살 거야? 뭐 여기서 뭘 사, 그죠? 살 게 없는, 늦은 거예요 벌써. 그래서 박셀바이오는 뺄 거예요. 제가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하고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도 뺐어요. 너무 높게 올라가가지고 살 자리가 없는 거예요. 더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가 아니에요. 더 올라가든 못 올라가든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지금은 신규로 들어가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죠. 그러니까 HLB는 어떨까요? HLB는 이 공간, 얘네들은 뭘까요 도대체 얘네들, 그죠? 이 거래량. 그러니까 지금의 공간이 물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처음부터 리보세라닙을 못 믿을 것 같으면 아예 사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런데 리보세라닙을 믿는다면 아무런 행보의 변함이 없어. 이 약품이 전혀 이상이 없어. 효능도 좋아. 그런데 주가는 싸잖아요. 그죠? 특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잘 사놔야죠. 요거 가지고 하루 1% 떨어지고 2% 떨어지는 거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라는 거예요. 장기적인 지표는 월봉에서 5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, 주봉에서 아직도 수급선 위에 있으니까 추세나 흐름이 아직 좋은 거죠. 물론 시장이 940 맞고 떨어지게 되면 또 흔들릴 수는 있어요. 흔들릴 수는 있는데 상관없다 생각하시면 되고, 엘센 같은 경우에도 월봉에서 이 5개선 안 깨면 되고, 조금 길게 봤을 때는 수급 개선만 안 깨면 이렇게 수급 개선을 따라서 쫙 올라갈 수 있어요. 이 친구의 BW 가격이 11,900원이거든요. 그 이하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돌아나가서 잘 뛸 수 있다. 이러한 거래량의 변화를 잘 보고 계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.
LG가 제일 빠를 것 같죠. LG가 제일 빠른데 매집봉이 잘 들어와 있죠. 잘 들어와 있고 아직도 뭐 240선 위에 있고 월봉에서 보게 되면 아직 20개선 위에죠. 단지 20개선 깨면 떨어져요. 얘 아직 지켜주고 있는 거고 주봉에서도 5선 위에 있죠. 아예 수급선 위에서 놀고 있어요. 얘는 이 친구가 대장이 될 것 같고 엄연히 거래량이 잘 터져 있기 때문에 정배열이 시작이 됐죠. 그래서 241선만 깨지 않고 뺑글 돌아가면 그냥 빵 때릴 수 있다고 보시고 앞으로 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죠. 지금 높아지고 있으니까 추세나 흐름, 즉 수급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엘테는 박스권 하단에서 좀 벗어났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박스권 하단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도 역시나 딱 박스권에 들고 있어요. 이렇게. 예전에 이제 이따가 이제 무상증자 하기 전에 이때 10,000원대였었는데 5,000원부터 6,600원까지 여기서는 왔다 갔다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HLB 글로벌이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죠. HLB 글로벌이 박셀바이오랑 똑같이 앞전에 대량거래 잘 들어갔지. 이게 프레스티지 바이오 형제들도 이랬었어요. 밑에서 오랜만에 보고 갈까요? 이제 빼버렸는데. 자, 프리바이오로직스가 지금은 이렇지만 주가가 지금은 이렇지만 예전엔 이랬다는 거죠. 바닥바닥 그냥 <laughs> 이렇게 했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친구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사람들이 사기가 싫지 꼼짝도 안 하니까 그냥 하루에 1% 떨었다 1% 떨었다 거래량도 19만 주밖에 없고 거래량이 없을 때 숨어 들어가야죠. 터진 다음에 거래량 숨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? 날아다니고 있죠. 여기가 있어요. 못 잡아요. 이제 3천 하던 게 두 배를 갔으니까. 무슨 얘기냐면 그렇다고 HLB 글로벌이 두 배 갈장 같이 그런 건 모르겠지만 최소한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와 있고 조용하죠. 이렇게 조용할 때 사는 거예요. 조용할 때 샀다가 너무 시끄러울 때 막 모든 사람 너무나 좋대요. 나는 여기 샀는데 그럼 팔면 되죠. 너무나 좋을 때 너 좋대. 이거 해. 너 좋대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주식이라는 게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고 바닥권에서 싸게 사는 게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모든 자산은 싸게 사야 되죠. 그죠? 이 HLB 바이오스텝이 뭐냐면 저기에요. 노터스. <laughs> 노터스인데 이름은 이제 HLB 바꿨어요. 자, 노터스를 왜 매수해야 될까요? 이 공간에서 매수할 자리가 없었어요. 왜 그러냐면 주봉에서 추세를 틀어준 적이 없어요. 일단 월봉에서는 사실 20개월선을 뚫어주는 게 가장 강하긴 한데 못 뚫어주고 있죠. 자, 주봉에서 보게 되면 뭐가 좋은 거냐면 추세를 틀어놨어요. 즉 5선 위에 있죠. 앞으로 5주선만 안 깨면 돼요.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일봉에서 21선 깨지 않는 선에 다시 매수. 그럼 다시 한번 빵 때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된 애가 신라젠이죠. 그죠? 자, 신라젠은 제가 이 자리에서는 단 한 번도 살 자리가 없다고 그랬죠. 살 데가 없었어요, 원래. 그러니까 물리지 않아요, 우리는. 물릴 이유가 없어요. 추세 전환을 해주지 않았는데 왜 사? 그죠? 근데 언제 사냐? 오늘 사는 거예요. 왜 오늘 사야 될까요? 일단 아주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졌어요. 그죠? 앞에 있는 물량을 싹 짜먹기 때문에 대량 거래 확 들어왔죠. 그러면 어디 사야 될까요? 오늘 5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. 대신에 5일선 깨면 사지 마요. 5일선만 깨지 않으면 어제의 음봉은 엄청 이쁜 음봉이 돼요. 대신에 오늘 한 번 더 음봉 떨어질 수 있는데 왜 오늘 한 번 음봉이 떨어지게 되냐면 보통 이틀 정도 미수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분들 물량을 떨어내기 위해서 이날 쫓아가 사신 분들 있죠. 요게 이틀 뒤에 미수 결제이기 때문에 오늘 또 안 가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돼요. 미수 쓰신 분들이. 그런 경우로 이제 세력들이 안 올릴 때가 있고, 만약에 오늘 같은 날 그냥 날릴 수도 있어요. 이게 꼭 그런 게 맞는 건 아니니까. 그래서 오늘의 음봉이 굉장히 이쁜 음봉이 되기 때문에 신라젠 오늘 한번 빵 때릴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왜 가능하냐면 주봉에서 추세전환을 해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주봉에서 추세전환을 해놓을 때까지는 절대 건들지 마요, 주식을. 이렇게 돼요. 사려면 이렇게 5선 돌파해주고 안착할 때 이 공간에 사는 게 맞다 생각하시면 되고, 대신에 신라젠의 재무 상태라든가 이런 게 깔끔하게 안 좋은 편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리스크는 있어요. 언제 급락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은 감안하시고 투자하시고, 마이크로바이옴 관련해서 이제 이 피플바이오를 시장에서 엮어버렸죠. 제가 엮은 게 아니라 시장에서 엮은 거예요. 모든 건 시장이 결정해줘요. 뭐가 주식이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. 시장이 알아서 해주는 거죠. 20개선 뚫었기 때문에 앞으로 20개선만 깨지면 되고, 주봉에서도 5선 위에 있기 때문에 피플바이오는 추세가 이쁘게 굉장히 잘 유지가 되는 거예요. 자, 일봉에서 보게 되면 엄연히 240 위에 있죠. 여기만 안 깨면 돼요. 결론적으로 20선 안 깨면 다시 매수죠. 앞전에도 잘 뛴 이력이 있지만 근간에 눌러주고 다시 뛰는 거기 때문에 피플바이오는 이 자리에서 빵 때릴 수 있어요. 그래서 피플바이오까지는 잘 보자. 조건은 21선이나 200선이 안 깨는 상태에서예요. NCT는 꾸준히 봐야 되고, 휴온스도 이제 여기서 제가 여기 얘기했는데 많이 올라왔죠. 이 친구도 월봉 위치가 원체 낮아요. 제약주들이 기지개를 잘 펴고 있는데 낮죠, 위치가. 앞으로 5개선만 안 깨면 되고, 삼진제약도 박스권 하단, 이수앱지스도 5개선 위에 있죠. 지금 좀 지지부진하긴 해도 어차피 이 공간이 매수 타임이 되게 되고, 21선 안 깨면 이 대량거래 이 친구들 힘에 힘 입어 얘도 빵 때릴 수 있다 보시면 되고, 대신에 21선 안 깨면 돼요. 네, 삼성제약은 많이 올라왔죠. 삼성제약 제가 얘기한 자리 여기에요. 여기서 계속 올라오고 있고, 지금 계속 우상향이죠. 지금 우상향이고, 이렇게 대량거래가 바닥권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잘 올라가는 겁니다. 자, PCL이든가 차백신 연구소 아직 살 자리가 있어 잘 올라가고 있고, 수젠텍도 좋고 옵티팜도 좋습니다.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 땡땡 생겼죠. 이거 오늘 같은 날 5선 깡캔 매수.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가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신경 쓰고 봐야 돼요. 이 삼성제약이나 압타바이오 장점이 뭐냐면 누군가가 바닥에서 대량 거래를 터뜨렸다는 거죠. 이게 우리가 아니에요. 세력들이에요. 그죠? 대신에 이 두 친구는 재무가, 그러니까 증자 붙은 애들은 항상 재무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재무 때문에 급락을 하는 건 반드시 본인분들이 감당하셔야 돼요. 자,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좀 밀리면 밀릴수록 좀 사놓으시면 돼요. 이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아마 이제 계속 제가 이 친구들 얘기한 지가 벌써 6개월이 넘었거든요. 그냥 바닥에 사느라 그때에 비해서 벌써 30%, 40%다 올라왔어요, 얘네들. 앞으로 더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떨어지거나 조정 줄 때마다 내가 농사 매매한다 생각하고 잘 모아나가시면 아마 셀트리온 그룹주는 향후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제약주들도 지금 마이크로바이옴 관련해가지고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, 제약주들 중에도 우리가 특별히 굉장히 신경 쓰고 봐야 될 제약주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제약주는 제가 따로 모아놨거든요. 저기 멤버방에 모아놨으니까 이 멤버님들은 노란색 썸네일 꼭 보셔야 돼요. 어제 오늘 신규로 가입하시는 멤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이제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제가 좀 덩치가 커졌는데, 어쨌거나 저는 그 리딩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 스스로 공부하셔야 돼요. 어떤 종목을 왜 공부해야 되는지 알려드려요. 커뮤니티 게시판에 알림 설정 꼭 해놓으셔야 돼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알려드려요. OLED 관련주라든가 이런 거, 풍력 관련도 잘 보셔야죠. 태양광하고 이런 친구들을 왜 공부해야 되는지 알려드려요. 본인이 공부하시라는 얘기인 거예요. 저는 그러니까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. 뭐 그런 거 있죠. 왜 그 뭐랄까는 뭘 누군가한테 뭐 해줄 때 다 밥을 떠먹여다 주면 결국 그 사람이 배우는 게 없죠. 그래서 밥 먹는 법을 가르쳐야지. 그러니까 이 그 벼농사 짓는 법을 가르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그죠? 쌀을 주는 것보다 이 벼농사 짓는 법을 잘 알려주면 나중에는 그 제가 없어도 스스로 잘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저는 그런 거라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주식을 해야지만이 주식에 내가 성공할 수 있다. 물론 제가 성공한 사람은 아니에요. 자, 근데 수익은 좋죠, 어쨌거나. 자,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공부하는 게 좋겠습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, 멤버십, 홈 들어가서 멤버십 누르시면 이렇게 장초반 잠깐만 있다 썸네일 뜰 거예요. 8시 30분에 뜰 거니까 요 썸네일을 보고 저를 만나시면 되고, 썸네일이 안 뜨더라도 아마 썸네일 안 뜰 거예요. 그래서 안 띄워주더라고요. 그럼 이렇게 링크가 걸려요. 그 링크 보고 들어오시면 되고, 이 노란 썸네일을 꼭 보셔야 돼요. 이 노란 썸네일을 보면 지금 날라간 포스코스틸리온이라든가 뭐 전력설비 관련주들, 그리고 막 포스코엠텍 같은 애들 다 저 노란 썸네일 다 알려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반드시 노란 썸네일을 저녁 때마다 복습하고, 또 멤버님들은 이제 시장이 끝나면 7시 30분, 8시, 7시쯤에 저녁 7시에 항상 저랑 만나서 시황 정리를 해요. 이 내가 주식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공짜가 없어요. 공부하지 않으면 절대 수익 못 내요. 그러니까 밤마다 모여서 공부를 좀 해야 된다 생각하시고, 많은 기법에 대한 강의도 이렇게 해드렸거든요. 기본과 실전 도적의 VIP 멤버님 이상 분들은 멤버십 들어가시면 다 항상 떠 있어요. 설사 내가 직장 생활이나 자영업자를 하시더라도 썸네일은 항상 떠 있고 영상은 떠 있으니까 아무 때나 편할 때 보시면 돼요. 제가 단타를 하는 채널이 아니에요. 저는 스윙이나 중장기 채널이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한테 최적화돼 있어요. 그냥 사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. 아무것도 안 하면 자기가 갈 자리 다 갑니다. 자, 멤버님들 8시 30분에 뵐게요. 뵙고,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고 꼭 성공 투자, 좋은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저희 속리산개미TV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